안녕하세요. 미키박쌤입니다. 여러분, 감정동사입니다. 우리 지금 3형식 하고 있죠? 3형식이니까 뭐뭐을 이라는 목적어를 꼭 데리고 다니는 동사, 바로 타동사인데요. 타동사 중에서 사람의 감정과 관련이 있는 감정동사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surprise가 무슨 뜻이죠? 놀라다요? 네. 그러니 맨날 점수 보고 놀래죠. <laughs> 자, 아니죠, 그죠? surprise는요, 놀라게 하다, 놀라운 느낌을 상대방한테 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surprise라는 동사가 원래 그런 뜻이니까 내가 놀랐어요. 이랬을 경우는 나는 놀라운 느낌을 받은 거죠. 그래서 I was surprised 라고 이렇게 수동태로 썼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감정동사라는 것이 자, 어떠어떠한 느낌, 어떤 감정을 상대방한테 준다라는 느낌을 제일 먼저 생각하고 있으세요. 그러면 아주 쉽게 해결이 됩니다. 이것이 단순히 삼형식 동사, 타동사만을 여러분들이 여기에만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사실은 감정동사 관련해서는 이게 surprising이냐 surprised냐, 바로 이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를 따질 때에 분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다뤄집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는 그 surprise라는 동사류 자체가 감정동사로서 뭐뭐뭐뭐한 느낌을 주다, 뭐뭐 하게 하다 라는 그런 가장 기본적인 뜻을 자, 가슴속에 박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는 나를 놀래켰어요. He surprised me. 이렇게 썼겠죠. 그죠? 네. 그런 동사류에 대해서 한번 쫙 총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잊지 마세요. 삼형식 동사니까 뭐뭐을 놀라게 하다, 뭐뭐을 충격 먹게 하다. 이렇게요. 되죠? 자, 갑니다. 자, 이제 쭉 완전히 다 정리해 드릴게요. Amaze. 자, amaze는요, 놀라게 하다. 그죠? 자, 좋게 놀라게 하는 거예요. 그죠? Amazing stories. 이렇게 나오죠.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 그죠? 그래서 놀라는 것도, 자, 내가 깜짝 놀랐을 때 감동을 받는 놀라움이 있겠고, 그리고 또 깜짝 놀랐을 때 기분이 더러워지는 놀라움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amaze는 기분이 좋아지는, 그죠? 그런 놀라움을 얘기를 합니다. 놀라게 하다. 그죠? 자, 다음이요. 자, amuse 볼까요? Amuse. 여러분, amuse는 amusement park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놀이동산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렇습니다. Amusement park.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는요, 즐겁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놀이동산 가면 참 즐겁죠? 자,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annoy 같은 거 볼까요? Annoy. 자, 성가시게 하다, 어떤 불쾌한 느낌, 짜증스러운 느낌을 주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화나게 하다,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그죠? 자, 다음에, 자, 그 다음에 astonish. 그렇죠? Astonish. 이렇게 나오죠. 그렇습니다. 자, astonish는 astound. 이런 거 보죠? Astound. 이런 동사들. 요 동사는 참 기억이 나는 게요. 예전에 제가 이제 고등학교 선생님한테 이렇게 배웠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자, 한 개의 stone. <laughs> 돌이죠. 돌 하나가 갑자기 나한테 날라와서 이 자, 뭐 그런 겁니다. 저 그렇게 배웠습니다. 참 선생님한테 아주 고맙습니다. 예. 아직도 그렇게 자 그렇게 기억에 남는 그런 훌륭한 설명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말이죠. 자, 그렇게요. 그래서 놀라게 하다, 이것도 놀라게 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attract 같은 거 볼까요? Attract. 뭐 이제 fascinate도 그렇고요. Fascinate도 그렇고, 자, 전부 다 뭐예요? 매혹시키다 라는 뜻이죠. 됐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자, bewilder. 아, bewilder 같은 경우는 당황하게 하다. 그죠? Puzzle이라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perplex라든지, embarrass라든지, 전부 다 당황하게 하다. Confuse, 그죠? Confuse 당황하게 하다, 혼란스럽게 하다. 그죠? 그렇게요. 자, 그런 동사들이 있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뭐 disappoint. 뭐, 실망시키다. 이런 유가 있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얘기했던 이제 뭐 surprise요? Surprise. 놀라게 하다. 자, shock. 자, 충격을 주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frighten, scare, 겁주다, 겁먹게 하다, terrify, 자, 이런 것들이죠. 그죠? 겁먹게 하다. 그죠? 자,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자, relax, relax. 편안하게 하다. 이런 것들이죠. 그죠? 자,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 부분들 뭐, 잔지레기들이 이제 뭐, 아, excite 이런 거 빠졌군요. excite. 신나게 하다, 흥분감을 주다, interest. 흥미를 주다, 흥미롭게 하다. 이런 류들이 되겠습니다. 또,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이제 뭐, 자, 아, 또 있네요. 자, 이런 건 어떨까요? tire. 피곤하게 하다. 그 다음에 bore. 지루하게 하다. 이런 것들이지, 그죠? 네. 요 정도 하면은 감정동사가 상당히 많이 정리가 된 것 같네요. 자, 요 동사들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의미를 여러분이 보시고, 반드시 요 감정동사류는 우리가 분사와 관련해서 과연 자, 현재 분사 ing형으로 써야 되는지, ing는 어떤 느낌을 주는 죠? 아니면 과거 분사 pp형으로 써야 되는지, pp형은 어떤 느낌을 받는 이 되는지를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우리 삼형식 동사들 중에서 바로 감정동사류 우리가 특별히 따로 정리할 필요가 있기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미키 박쌤이었습니다.